이렇게 찾아뵙게 됐는데요. 오늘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지역난방공사, 즉 한난에서 근무한 지 십 년 차 되는 한난입니다. 게스트로 출연하게 돼서 <laughs> 영광입니다.
아, 네. 십 년 차라고 하다니 완전 베테랑 전문가이신데요.
네.
저도 이렇게 만나뵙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입니다. 지역 난방 아파트에는 보일러가 따로 없나요?
네, 집안에는 보일러가 없습니다. 아파트 지하에 있는 기계실에서부터 배관을 통해 각 세대로 지역 난방열, 즉 온수를 보내고 있어요. 신혼 육 개월 차면 뭐 따로 난방이 필요하지 않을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어, <laughs> 어. 사랑의 힘이 뭐 모든 걸 해결해주진 않으니까요.
어, 어, 그래요?
현실은 현실이죠.
벌써 그런 걸 알았단 말이야?
네, 잘 지내지?
알콩달콩한 신혼 사연에 외로움을 첨가하면 어떻게 합니까?
네.
네. 아, 다가오는 겨울에 에너지 절약을 위한 꿀팁을 갖고 계세요? 어, 저는 보일러와 가습기를 동시에 틀어서 내부 공기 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있어요. 가습기에서 공급되는 수분으로 실내 온도가 빠르게 상승하고 또 온도 유지도 오래돼서 도움이 많이 됩니다. 꼭 해보세요.
에너지 전문가인 과장님께서 조금 더 잘 알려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번만 알려주세요.
제가 또 지역난방 에너지 전문가로서 몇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꿀팁은 지역난방 아파트에 있는 온도 조절기로 우리 집의 실내 적정 온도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부 실내 권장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지만 실내 권장 온도가 추울 경우에는 온도를 일 도씩 올려가며 우리 집에 맞는 적정 온도를 찾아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집에서 내복이나 겉옷 같은 방한복을 이제 입으시면 이제 체온이 올라가니까 그 온도가 낮아도 이제 따뜻함을 유지할 수가 있죠. 이십사 시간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출근이나 반나절 집을 비울 경우에는 설정 온도보다 일, 이 도를 낮추고 장기간 집을 비울 경우에는 이, 삼 도 낮춰야 난방비를 절약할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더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안 쓰시는 방은 온도를 십팔 도로 설정하신 후에 문을 꼭 닫아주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바닥에 러그나 매트를 깔면 발에서 빼앗기는 열도 차단할 수 있어요.